지금 남북관계는 정말 차가운 겨울과도 같잖아요. 그런데 준비를 해야 기회는 오거든요. 누군가는 계속 평화 이야기를 하고 남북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가 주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제가
또 박지원 의원님 말씀처럼 우리 내부의 문제들도 있고 결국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바라던 모습은 멀어지게.
저도 이제 책을 다 보면서 앞서 이제 우리 지사장을 너무 소중한 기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김대중 총재님이 대통령 당선되고 취임사 등 여러 가지로 그렇게 남북정상회담을 제안했는데 북한에서는 그 말을 못 믿었어요. 심지어 햇볕 정책이라는 용어도 우리 북한 사람들이 우리 북한이 박테리아냐, 햇볕 비춰서 다 죽인다는 거냐.
과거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의 평화 프로세스가 남북관계에 집중한 거였다면 그것을 바탕으로 문재인 평화 프로세스는 처음부터 남북 대화와 북미 대화를 동시 추진함으로써 문제를 좀 더 근본적으로.
뉴스를 하루 지나니까 뉴스를 봤는데 봄이 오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멘트를 듣고 그냥 봄이 온다, 봄이 왔으면 좋겠다 하는 거.
김정은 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이 환담을 할 때 그때까지만 해도 남쪽과 북쪽의 시간이 30분 차이가 있었어요. 북한이 좀 30분 빨라요. 그 시계가 판문점 정상회담장에 가면 두 개가 같이 걸렸어요. 남쪽 시계와 북쪽 시계가 30분 차이가 있는 거. 김정은 위원장이 그걸 딱 보더니 왜 시계가 다르냐고 그랬더니 설명을 했죠. 뭐 남북은 시계가 30분 차이가 난다. 그랬더니 김정은 위원장이 바로 그걸 보더니 야, 오늘부터 맞추면 어떻겠냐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제안을 한 거예요. 문 대통령이 그 자리에 첫 환담할 때 맞추자.
첫 회담 때였죠, 그게. 예.
우리 이렇게 만났으니까 이 만난 걸 기념으로 오늘부터 바로 남북 시계부터 맞추자. 그래서 그날 이후로 남북이 시계를 맞췄어요. 그래서 30분 차가 없이 맞춰진 거예요.
다음에 오시면은 정령을 드리죠. 반드시 미국에서도 정령을 드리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북한 핵 문제는 남북 문제가 아니에요. 북미 간의 문제지. 그리고 우리가 북한과 대화를 할 때는 저도 자주 팝니다. 그렇지만은 미국을 함께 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반드시 국정원에서 설명하고 외교부에서 설명해도 미국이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다 해가지고 꼭 저를 만나자고 그랬어요. 그러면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숨소리까지 다 들려주라.
북한의 김정일 위원장이 내 목소리를 듣고 싶은 게 아니라 미국 대통령의 숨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거다. 이렇게 시작한 겁니다.
그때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저는 의지를 갖고 있었다고 분명히 믿고요. 다만 그것을 저지하려는 엄청난 미국 내 흐름은 우리가 충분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민주당의 엄청난 반대. 트럼프 대통령이 그 외교적 성과를 쌓지 못하게 하겠다는 정치적 반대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하노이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회담하는 날 결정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는 청문회, 그 변호사 마이클 코언이라는 변호사 청문회를 잡아버리죠. 그리고 공화당 내부의 반대, 미국 정부 내의 반대, 존 볼튼 같은 이런 이 네오콘들의 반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가 있었다고 봅니다만은 결국 최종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었던 철학적 한계가 됐든 정치적 환경을 극복하지 못했든 베트남으로 향하는 트럼프 대통령은 저는 이미 no deal을
평양에 주둔하는 2000만 동안의 사람들을 북한이 전격 폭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일 아쉬웠던 게 그 시기를 놓쳤다는 거. 그래서 9.19 평양 정상회담 이후에 하노이까지 연결되는데 그 사이에 반드시 김정은 답방을 통해서 물꼬를 텄어야 되는데 그걸 어그러뜨렸던 게 정말 원통하고 분해서 제가 처음에 말했던 가슴에 돌덩이가 하나 하고 있다고 했던 게 그 지점이고 그게 이 책을 쓰게 된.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은 북한을 트럼프 말처럼 핵 보유를 인정하면서 핵 정책은 모라토리움, 동결로 가는 그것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도 우리도 북한의 핵을 마치 인도나 파키스탄처럼 공인은 하지 않지만은 인정을 하고 그리고 모라토리움으로 가서 하는 것이 훨씬 실익이 있다.
저는 이재명 정부가 실용적인 스탠스를 잘 취하고 있다. 다만 훨씬 더 적극적이어야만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진정성을 가지고 남북 대화를 복원해내기 위한 지혜를 짜내야 한다. 그리고 그런 거를 북이 미리 그 상황을 남쪽의 생각을 읽고 내부 토론이 가능하도록 조건을 만들어줘야 한다.